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기가 어디냐면 대전의 랜드마크라고 하죠. 엑스포인데 제가 여기 왜 왔냐, 구월 일일까지 달밤 소풍이라고 좀 굉장히 규모가 큰 행사가 있어요. 제가 친구 한 명이랑 같이 가고 있는데, 네, 일단 인사하세요. 안녕하세요. 계속해서 가보도록 할게요. 세 시간 동안 카페에 있을까 생각 중이긴 한데 한 시간 경과되고 나서 생각해보도록 합시다. 달밤 소풍 가기 전에 여기서 노가리를 까고 이렇게 가려고요. 감귤 주스를 시켰어요. 일단은 음료수 나오면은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오렌지, 아 오렌지란다. 감귤 주스요. 한번 먹어볼게요. 아, 맛있네요. 날씨가 좀 어두워졌죠? 여기 근처에서 노랫소리가 들리거든요. 이제 달밤 소풍을 한다는 그런 신호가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저희 계획은 여기 근처에 푸드트럭에서 음식도 한번 먹어보고 그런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저 멀리 소고기 불초밥도 보이고요. 다양한 여러 가지 행사를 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보이십니까? 대전의 랜드마크 한빛탑이 있습니다. 지금은 들어갈 수 있나요? 아마 못 들어가지 않나? 이렇게 가까이서는 처음 보는 것 같아요. 그냥 멀리서만 이렇게 봤지 가까이서 이렇게 보지는 않았어요, 진짜로. 대전의 마스코트라고 하죠. 꿈돌이랑 꿈순인가요? 오른쪽은 꿈돌이가 확실한데 왼쪽은 이름을 모르겠어요. 정확한 건 모르겠는데 아, 꿈순이 맞아요?
꼼순이 꼼순이. 몰라요.
아, 아 일단은 꿈순이라고 지어졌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이거를 언급하면은 저작권에 걸...
봉쇄죠?
자, 여러분들, 아, 제가 일단 의상은 제가 추워가지고, 자, 한빛탑도 이제 불 들어와가지고 이제 한 빛, 그 빛에 이름값을 하는 것 같아요.
봉쇄죠?
자, 여러분들, 여기가 어디냐면 한빛탑 여기 그 고리에 왔는데 입장료는 이천 원입니다. 이게 티켓입니다. 지금 요 부분이 자막으로 띄워준 부분이 제가 있는 위치입니다. 자, 그리고 이 바닥에 보이시죠? 이야, 반투명하게 보이는데 굉장히 무섭습니다. 이렇게 발 디디면은 그냥 이런 식으로 네온사인 비슷한 그런 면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봉쇄죠?
제 전망도 보여드릴게요. 일단 여기는 대전의 전망입니다. 자, 일단은 뭐 딱히 볼 게 없는데 여기 온 것만으로도 굉장히 좋다고 생각해요. 지금은 들어갈 수 있나요? 아마 못 들어가지 않나? 그냥 뭐 별거 없고 불이 아름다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아, 네.
예, 지금까지 뭐 하고 계셨나요?
아, 지금 동영상 돌고 있었어요.
아, 저도 이렇게 돌고 있었습니다. 그냥 운동 삼아서 한 바퀴 돌고 있었는데 이게 금방 도네요?
네. 아,
진짜 이거 뭐야, 백 미터 우사인 볼트보다.
봉쇄죠?
아, 안 배고프세요?
배고픈데요?
뭐 야채 곱창이나 먹읍시다.
별로 안 배고픈가 봐요. 말 없는 거 보니까.
근데 왜 이렇게 파랗게 나오냐?
그러게요. 저희는 휴대기 됐다가 지금 여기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지금 여기가 가리키는 부분이 엑스포 다리예요.
봉쇄죠?
굉장히 이쁘죠? <laughs> 저도 왜 웃는지 모르겠네요. 자, 일단은 그러면 여기서 간단하게 사진 찍고 다시 내려가서 배고프니까 뭐 좀 먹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서 행사가 열리는 것 같아요. 멀리서 보면은 마술을 하는 것 같아요. 여기서 한번 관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이렇게 공연이 있는데 특별한 공간도 좋은 것 같아요. 그러면 일단 밥 좀 먹을게요. 진짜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뭐 좀 먹도록 할게요. 이게 야채 곱창이거든요. 근데 제가 지금 먹다가 바로 찍어가지고 일단 이건 양파예요, 양파. 아, 양상추? 양상추래요. 곱창이 없네. 이건 곱창. 이건 곱창입니다. 그냥 곱창은 씹으면 씹을수록 고소하고 매콤하면서 그냥 먹을만 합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여기까지 엑스포 달밤 소풍을 다녀왔는데요. 볼 거는 별로 없었지만 나름 의미 있었던 시간이었습니다. 이게 구월 일일까지여서 내년에 또 다시 가야 될 것 같아요. 한빛탑 한 번도 안 가봤는데 구경도 해봐가지고 너무, 너무 기분이 좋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 자, 그러면 오늘 여기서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